해봐, 해봐라.
와!
와, 예쁘다.
귀엽다.
여기 주차장이다, 여기.
아니야, 저기도 주차장 있대.
어디?
쭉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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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고.
어디?
원래대로 가. 그대로 쭉 가.
여기?
이 길, 길로 가. 어.
문제는 내리막길이거든.
아, 그래? 내리막길인지 몰랐네. 여기.
어.
누가 갔는데? 바퀴가, 바퀴 자국이 있는데? 아닌가?
어, 라라라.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내려가야 된다.
어, 이거 화장실. 어, 불 켜있다, 불 켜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긴가? 이거지.
미쳤다. 일본에서 일본으로 들어온 하루, 어, 하코다테입니다. 지금 저희 캠핑카 내부를 보시면 냉장고와 같은 은박지들이 <laughs> 잔뜩 쌓여있죠. 도쿄 쪽부터 쭉 계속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서 왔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단열지 두꺼운 거, 그 백팔십, 백팔십짜리 굉장히 큰 겁니다. 한국에서부터 출발을 할 때 중국에서 물건이 오지 않았어요. 그것들이 두꺼운, 어, 단열 자재들인데 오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임시방편으로 일본에 와서 일본의 다이소에 있는, 어, 단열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커튼을 떼서 없애버리고 단열지로 냉풍을 막고 있어요. 효과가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저게 없으면 아마 굉장히 많은 난방비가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문입니다. 옆문에서 굉장히 많은 냉기가 들어와요. 이 슬라이드 도어 쪽에서 틈새에서 많은 냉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막기 위해서 요 옆에도 역시 자석식으로 자석 붙여 뗐다 할 수 있게끔, 어, 잠시 작업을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잠잘 때만 설치를 했는데 지금 이곳 하코다테에서부터는 굉장히 많은 눈과 굉장히 많은 냉기를 차단해 줍니다. 저희가 일본 섬에서 섬으로 넘어온 이후로는 어, 이쪽 슬라이드 도어는 봉인을 한 상태예요. 봉인을 해서 온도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아예 막아놨어요. 요 두 개 자재는 그대로 한국으로 돌아가서 그대로 누빔으로 사이즈를 재놨기 때문에 이 사이즈 그대로 누빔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누빔으로 마감을 하려 합니다. 효과가 정말 좋아요. 뭐 무시동 히터 두 개를 다니 세 개를 다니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어, 요 차양막 정도만 만들어도 냉기가 엄청나게 잡힙니다. 굉장히 많은 포인트들을 찍으면서 왔습니다. 이 노란 포인트들이 전부 다 다녀온 곳이고, 이 하트 표시들이 다시 되돌아갈 때 다녀갈 곳들. 오마에서 하코다테로 넘어왔고요. 어, 앞으로 거의 뭐 보름 동안 여기를 다 돌아서 시모노세키로 돌아가야 되는 코스예요. 어, 오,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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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근데 영하 막 완전히 손발이 꽁꽁 얼은 추위가 아니라 기분 좋은 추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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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여기가 화장실인 것 같고요. 여기가 노천탕 같아요. 어. 마누라 선물이야.
뭔데?
화이트 아메리카노.
하이.
<laughs> 화이트 아메리카노.
어?
자, <laughs> 자, 아, <laughs> 먹으면 안 되지.
먹어도 돼? 아.
으이씨. 어, 추워. 아, 아, 발 시려. 빨리 가자. 아니, 안 가도 돼. 어, 아무도 없어. 어, 발 시려. 어, 여기 노천탕, 노천탕 가고 있습니다. 오리다, 오리. 오리네. <laughs> 어.
엄마 저기 아빠 저기 뭐 상어가.
야, 거기, 거기 푹 들어가. 제이야, 여기 푹 들어가. 제이 푹 들어가, 여기. 아, 추워. 어? 어, 추워. 야, 발 끌면서 걸어. 끌면서 걸으라고, 이렇게. 어! 그러다 발에 자빠지면 끝장이야. 옆으로 걸으라고.
볼게.
어, 발 시려. 어, 발 시려. 어, 태호 일로 와. 어, 발 시려. 어, 추워. 아, 퍽 장난 아니다. 어, 야, 재호 일로 와야 돼. 어, 발 시려. 어, 밑에가 미쳤어.
와, 넘쳐나는 것 봐. 와, 와, 이게 방제가 다 없어진 거네. 어, 추워. 야, 잡아, 손. 손 잡으면서 하기. 어, 어, 추워. 어, <laughs> 추워. 갈 수 있어. 거의 다 왔어. 바로 앞이야. 와, 풍경 미쳤다. 어, 어, 추워. 아, 우리, 어, 추워. 어, 발 시려. 어, 추워, 발 시려. 야, 문 닫은 거 아니지? 여, 남, 어, 들어가자. 어, 추워. 어, 어, 손 시려, 발 시려. 에, 어? 야, 뭐 어딨어, 이거? 아닌데, 이거? 옷 갈아입는데야. 아, 추워. 어, 발 시려.
여기 아니잖아.
어? 어. 옷 갈아입는데야. 어디다 있어, 노천탕이? 저기야? 저 아래야? <laughs>
어디 어디?
야, 이것 때문에 저 안에서 왔어?
저 아래야?
야, 우리 뭐지?
못 들어가잖아. <laughs> 어, 발 시려. 어. <laughs> 엄마가 실내가 있대. 어, 어, 추워. 야, 못 들어가. 어? <laughs> 발 시려워서 잠깐 있는 거야. 야, 빨리 돌아가.
예.
야, 여기가 탈의실이었어? 어쩐지 작더라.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온천이 어디 가는데? 어, 온천, 무슨 온천이 열기 하나도 안 보이는구만.
여기 여기 턱 있는 거, 턱. 네모난 턱 있는 거.
있는 거?
네모난.
내려갈까 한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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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
봐봐.
어, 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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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어, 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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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어, 싫어. 어, 아, 얼었어, 얼었어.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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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어, 발 시려. 어, 어, 발 시려. 어, 어, 발 시려. 괜찮아? 아, 발 시려. 아, 뭐 히터 앞에 발라. 아, 어? 나도 추워. 어,
와, 뭐야, 신발 저렇게 입고.
아우, 발 시려라. 어. 엄마가 실내 실내 온천탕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실내는 개뿔. 아우, 탈이 싫었다니. 어우, 발 아파.
몰랐지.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래쪽으로 가야 되나?
아까 걔 하얀 애가 일로 노란 애가.
길 다 까놨네. 오, 주세요, 주세요. 어우.
어차피 여기라고 저 밑에 길 알
어, 도로의 대부분을 아침 일찍부터 제설을 합니다. 아침에 노란 차가 다니면서 어, 못 지나다닐 포인트를 찾아가지고 제설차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나오는 데는 뭐 아무 문제 없어요. 어제 새벽까지만 해도 고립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는데 눈 자체는 워낙에 습설이라서 그냥 파헤치고 나올 수 있지만 눈에 좀 높이가 있다 보니까 차에 자꾸 긁히는 그런 현상이 좀 있었고요. 어, 제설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어, 초입만 잠깐 그렇고 이후에는 아무 문제 없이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첫 노천탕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노천탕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 여러 개의 노천탕이 있기 때문에 어, 다음번 노천탕을 기대하며 이곳에선 실패의 추억과 함께 <laughs> 딴 데로. 아내님께서 <laughs> 검색을 잘 못해서 <laughs> 실내에 노천탕이 있다고 해서 뛰어갔는데
<laughs> 타기실이었어.
탈의실이었어, 탈의실. <laughs> 아, 어쨌든 아, 거기 날씨 좋았으면 풍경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다른 유튜버분들이 이미 갔다 왔던 곳들이라 저희도 몰랐지만 이미 뭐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그냥 저희는 어, 생고생 한번 한 걸 추억으로 남기고 이동해 봅니다. 와, 이 멋지다. 이거 멋져. 멋져.
おはようございま
인사, 인사. 눈 치우는 거 개고생하고 그러는데 장난치냐 이런 거. <laughs> 아침부터 신기한 사람들이 다니니까.
응, 그럴 수도 있지.
아까 할머니는 손 들어줬다?
이야.
바다도 안녕.
꽃과 풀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를 넘어오고 나서는 아, 정말 겨울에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멋져, 진짜 멋져요. 바로 옆에가 하루 종일 바닷가예요. 아, 바로 앞이 태평양이라서 <laughs> 뭐가 좀 달라. 와, 경치 죽이지? 와, 경치 진짜 좋다. 아, 이런, 이런 view를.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know you've been running and I can get you to stay.
아, 눈을 이렇게 쓸어서 가는구나.
아,
와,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눈을 치워. 내가 이걸 밟고 가고 있잖아. 이거 밟고 가고 있기 때문에 결빙이 돼버리면, 어, 알아.
여기 반대편 서서
결빙이 되면 얼어버리니까, 어, 치우기가 힘들겠다.
심각해.
와, 이것도 신기한 풍경이다. 와, 진짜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눈을 쓸어줘, 그치?
저기도 하고 있어.
어, 좀 나가는 게 좀 미안할 정도야. <laughs>
나 인사하다가 말았잖아.
어, 인사를 계속 할 수가 없었어. 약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
눈치 없는 뭔가 다 집집마다 하나씩 있거든.
아, 안 치우면 뭐 할 수 없나 봐. 그냥 소금이라도 뿌리면서 가야 되나 봐.
여기 여기는 대박 잘 치웠다.
어, 그냥 누가 좀, 어,
어? 젊은 사람 같다. 저 저기야.
인사, 인사 계속 하면서 다니네. <laughs> 어.
할아버지네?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인-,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인사를 <laughs> 하게 됩니다. 이 인사를 안 하고 나갈 수가 없어, 여기. 눈이 워낙에 많은 지역을, 어, 길을 안전하게 다 닦아놓다 보니까 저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very time I leave, I think, I think
엄마 또 울어.
아, 너무 미안해서.
엄마 울어 또.
아, 운전도 못하고 다 안 했.
운전도 못하고 사진도 아니 못 찍은 게 아니야.
사진도 못 찍어서 하니까
엄마는 다 엄마 하면 시키면 하는데 말을 안 들어.
눈이 그냥.
<laughs> 이런 얘기를 다 해야 그때 엄마가 바뀌어. <laughs>
I want you to stay. I'm lost when you leave.
Waiting to see what this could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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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honey. I want you to stay. I'm lost when you leave, waiting to see what this could be.
물에 담그자.
어때, 재호야?
뜨거워. 아, 나 너무 좋아.
저 어때? 괜찮아?
와.
와.